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진짜 대박인 소식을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로 드디어 두바이 초콜릿을 구했습니다. 근데 짭이에요. 차피 맛만 좋아요. 맛, 맛 좋으면 괜찮은 거고, 피스타치오가 십삼 점 육 퍼센트나 함유됐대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까봤고요. 이제 봉, 이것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에 봉투가 들어있습니다. 봉투. 이거를 이제 꺼내고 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이렇게 뜯어보았습니다. 이제 이걸 반으로 쪼개볼게요. 아, 아, 내, 아, 손가락, 손가락. 아씨, 후양. 아, 내 손가락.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안 따져? 아씨. 아, 안 되겠다. 제가 자르고 오겠습니다. 야! 어? 잘랐다. 오, 몇 번 하다 보니까 되네. 는 뻥이고 가위로 잘랐습니다. 이제 먹어볼게요. 자, 먼저 이거 초콜릿 여기 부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와, 음, 맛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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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 두바이 초콜릿 맛은 대충 입에서 팡 터지는 무슨 그런 거 있는데 그 느낌이에요. 입안에서 터지진 않는데 터지는 소리가 들리고요. 이게 진짜로 식감이 정말 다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감이 독특하고 맛도 독특해요. 음, 뭐라 비유하면 좋을지.
음, 그냥 맛있는 맛이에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이 하나가 사천 원이에요. 음, 코코 묻었어. 음. 음. 다 먹었습니다. 바이바이요. 와와이.